짠. 알고 보니 시실커피 맛집이라는데 그냥 아메리카노 시켰고요. 이거는 밤 케이크 같은 거 맛있어 보여서 케이크도 하나 시켰습니다. 먹어볼게요. 거짓말처럼 좋아진 날씨. 수아가 날씨 요정인가 봐요. 짠! 미판 시켰고 오이무침 시켰고 샐러드 나왔습니다. Good.
呃，算是辣的，这是不辣的，这是番茄，tomato 啊，对对对。
이거 뭐야? 질감 이상해.
그러게.
이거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이게 이 인인데 딴 얼마나 많이 나온 거야?
진짜 히치하이킹이다, 완전. 수아가 <laughs> 이거 뭐냐, 샴푸랑 바디워시 가져왔는데 작은 이모가 샴푸는 대갈바. 심지어 그림도 이모가 그림. 이것도 대갈바 이거. 그리고 이거는 <laughs> 목이에요. 사실 이게 보면 몸. 몸도 그림. <laughs> 몸, 둥, 아. 구석구석 씻어요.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이것도. 아, 근데 그림 잘 그린 게 더 킹받아.
똥, 영, 시차산차.
우리 뭐 시켰지?
아, 동, 동딩?
두,
동딩 우롱티에 크림이랑 버블 추가했어요.
이렇게 베이트.
네, 주니까 좋다. 들고 다니기도 편할 것 같아.
칭징저 훠궈에 왔습니다. 가볼까? 음, 사람 없는 것 같아.
이하. 아, 两位.
왜요?
没有。
어, Eng- 어, English menu.
아, 没有韩语的吗？
어디예요? 아, 여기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도착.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땅콩 소스가 없네.
음, 잘 먹겠습니다. 저희는 돼지고기, 돼지고기 시켰고, 야채, 기본 야채 소스 셀프바에서 만들어갖고, 스촨 마라 시켰습니다. 야시에 있습니다. 아, 谢谢. 오. 똥. 저희는 블루베리 요거트랑 우롱, 십구 번 우롱티랑 키위 서비스.
뿌이. 아, 하나도 안 보인다, 내 폰으로. 어, 아이스크림 파는 데는 저쪽으로 나가서 가는 건가 봐.
아까 사람들이 저기 이렇게 모여 있었거든.
어.
귀여워.
와, 이거 너무, 너무 귀엽잖아. 와, 이거 이쁜데?
아몬드.
시나몬롤 카페팅 왔습니다.
음, 고르는 건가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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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可以. 안녕. 시나몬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강아지도.
그리고 시나몬롤과 강아지. 한인 언니가 예약해준 식당에 왔습니다. 어, 사람이 많네. 자리가 작다. 미슐랭.
뭔데?
<laughs> 몰라, 넘겨. 그림이 없네. 음, 쿵파오 치킨.
아니면 제거해주면
저희는 홍신차이랑 오징어 시켰습니다. 레드 커리 오징어. 홍신차이. 마지막 메뉴.
이거 이름, 뭐- 이름 뭐였지?
어떤 애플크림, 애플크림, 어, 애플크림 소고기 계란까지 나왔습니다.
응, 애플이 들어가고 소고기, 계란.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없네.
응, 까먹어.
찾아다니나 봐, 먹을 거. <laughs> 귀엽다. 음, 땀빙 먹으러 왔어요. 저는 또장 카페 무탕 시켰고, 참치 땀빙, 베이컨 땀빙. 짠. 잘 먹겠습니다.
人都可以坐，可以躺，啊，就是不要靠墙就好了。对，然后中间鼓身的部分就是可以像这样开的白色三十火，看起来更加注重这样子。
是我的家。
음.
뭐 하던데요? 또 그렇게 들고 있어봐. 음, 근데 좀 엠지 따라하기가 어렵다.